국내 최고 높이의 빌딩은 서울 잠실의 롯데월드타워죠. 인천 청라에 이에 버금가는 448m의 전망타워가 2022년까지 들어선다고 합니다. 노승환 기자입니다.
드넓은 호수가 펼쳐져 있습니다. 한국토지주택공사 LH는 10여 년 전 당시만 해도 허허벌판이던 이곳 청라 호수공원 한복판에 일찌감치 땅을 마련해놨습니다. 당시만 해도 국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될 448m의 시티타워 전망대 부지였습니다. 하지만 몇 개 층의 상업시설이 전부인 전망대의 성격상 투자 대비 수익이 워낙 낮아 그동안 몇 차례의 민간사업자 공모가 번번이 무산돼 왔습니다. 상업시설을 타워 주변까지 대폭 늘리고 지하철역을 연결하도록 계획을 바꿔 결국 2016년 말 어렵게 사업자를 찾았습니다. 청라시티타워 컨소시엄은 다음 달 공사를 시작해 오는 2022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합니다. 완공되면 555m의 롯데월드타워에 이어 우리나라에서 둘째로 높은 건물이 됩니다. 전망대만 따로 보면 국내 최고, 전 세계 여섯째 높이입니다. 아울러 그동안 투자 유치가 지지부진했던 청라 경제자유구역의 활성화에도 큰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MBN 뉴스 노승환입니다.